네, 여러분, 제가 죄송하게 됐는데 장소를 옮겼고요. 아, 제가 하고 있는데 그 보니까 장소를 옮겨야 되더라고요. 근데 장소를 옮기던 중에 음, 음, 완성이 돼버려서 다시 찍게 됐습니다. 하지만 뭐 어, 다시 하면 되는 거죠. 뭐 원래 유튜브 하다 보면 그런 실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어, 레이어는 알타 크로노스고요. 오, 크로노스입니다. 완전 멋지네요. 그리고 한번 이제는 아! 다 뜯어서 음, 가위! 다 뜯어서 디스크를 한번 보도록 하고 프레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걸 다 뜯고 특별 게스트를 모실게요. 자, 일단은 프레임은 식스고요. 음, 이게 디스크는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메테오! 어, 네, 메테오입니다. 이제 기억이 나네요. 일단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드라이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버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드라이버는 이름이 뭐였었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제가 이거를 한번 조합해 볼게요. 네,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음, 지금은 공격, 어택 모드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설명서와 스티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설명서가 있고요. 베이코드 카드, 그리고 스티커, 네, 스티커요. 그리고 음, 이것도 설명서인 것 같은데 필요 없어! 네, 여러분, 음, 이제 설명서를 한번 제가 읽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설명서를 읽어봤는데요. 이제 한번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죠. 야, 저 여러분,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릴 텐데요. 스티커를 붙일 때는 레이어를 이렇게 똑 떼서 바닥에 눕히고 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coughs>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스티커, 음? 아, 여기 있네요. 음. 설명서를 보고 스티커를 제가 한번 붙이고 올게요. 네, 여러분, 제가 알타크로노스 레이어에는 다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음, 아, 저는 드라이버에 꼭 스티커를 붙이거든요. 요, 요, 요거, 요거요. 그, 이거, 이거, 이거요. 요거, 요거. 근데 안 붙이시는 분들이 있고, 붙이는, 붙이시는 분이 있다면은 저한테 좀 댓글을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 부탁드리면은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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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해드리죠? 음, 꿀팁을 드릴 겁니다. 그분한테만. 연산초등학교 다니면은 쉽게 해줄 수 있지만 제가 어린애라서 그래서 멀리는 못 가니까 부산 연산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은, 어린, 어린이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베이블레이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움직여요. 잘 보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잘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게 나, 축 같은 게 나오면은 스태미나 모드고요. 축이 안 나오면은 공격 모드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알타크로노스는 리뷰가 다 됐고요. 자, 이렇게 알타크로노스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이제 블라스트 지니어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것만 뜯고 그 스티커 붙이고 그런 설명 같은 거 다 하고 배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 분 <laughs> 오십칠 초. 음.
제가 이런 거를 하게 된 이유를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브레이크 댄스를 찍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를 브레이크 댄스 영상 이후에 올릴 거니까 브레이크 댄스 올리게 되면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티비에서 가장 좋아하는 베이를 물어보는 분들한테 제가 댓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굳이 뭐 댓글 올리라는 말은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전 절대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오해 부탁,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그리고 갈 때 가더라도 구독, 좋아요는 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성품은 하나, 두 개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카메라가 넘어졌네요. 어, 그러면은 한번 떠서 스티커 붙이고 올게요. 네, 여러분, 제가 레이어에 스티커를 붙여서 왔는데요. 음, 그럼 이제 드라이버에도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자, 이, 자, 여기 잘 보시면은 이게 이것도 위아래로 움직여요. 그 드라이버가. 자, 그러면은 이제 블라스트 지니어스 레이어, 그리고 아, 이게 제가 보니까 프레임이 크라이스 사탄과 똑같은 그 그거 그거라고요. 그 뭐지? 글레이브더라고요. 그 그리고 이거는 음 파이브입니다. 파이브. 디스크가 파이브고. 자, 그럼 이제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그리고 이것도 레이어가 위아래로 움직여요. 티비에서 봤을 때 완전 세던데요. 자, 그럼 이제 특별 게스트와 함께 한번 배틀을 하러 가봅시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왔는데요. 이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바꿀 때 뭐가 필요하지?
여기가 꽤 오래됐거든요.
영수증 갖고 와야 돼.
그래서
영수증 아까 버렸는데.
버렸다고? 그럼 어떻게 바꾸면?
내 카드 들고 가서 그 어차피 거기 가잖아.
네, 여러분 이렇게 됐습니다.
고객센터 가잖아.
음,
자, 이제 그러면은 블래스트 지니어스와
오늘 샀는데 오늘 영수증 출력해달라 해가지고 거기서 바로
음.
알타크로노스로 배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환해달라고.
그러면 돼?
영수증 없어도 어 해줄 거야.
오늘의 특별 게스트!
만약에 영수증 필요하다 하면은.
오늘의 특별 게스트! 오! 오, 이거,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참 죄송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입니다. 특별 게스트님!
엄마 찍지 마, 저는.
얘기 한번 해주세요.
아니야.
어.
삭제해라. 다시 집에서 다시 해라.
그럼 얘기를 안 하겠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 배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블래스트 지니어스. 이거 아까 엄마가 주문했던 거.
이게 두 개다, 이게 두 개 들었다고? 한 개 어디 있어?
어, 이게 한 개, 아차.
한 개 어디 있어?
스티커 붙어 있는 거 한 개 여기.
잠깐만요.
내가.
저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여기 있네, 목줄.
근데 요건 두 개잖아.
목줄은 있잖아. 없는 건 없잖아.
응. 이게 두 개잖아.
여기 있네. 목줄 있네.
뭐지?
이건 두 개인 건 상관없어. 안 바꿔도 돼, 하연아.
자, 그럼 저는 스태미나 모드로 가겠습니다.
목줄 있잖아. 내가 못 찾았던 거지.
이거 저희 베이 초보신 어머니를 위해서 연습 한번, 연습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어, 있네. 됐다. 목줄 있네. 하연이가 못 찾았던 거야.
어머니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응, 뭐.
어? 있어.
그죠? 이렇게 돌려서 이거를 당기시면 됩니다. 이 줄 당기시면 됩니다. 이거를 잡고요. 너클 그립을 잡고요.
여기 땡인데.
잠깐만. 잠깐만요. 쓰리, 투, 원, 고, 슛! 어? 잠깐만요. 예, 여러분, 이거 무효입니다. 무효. 무효. 어머니의 베이가.